음, 화질이 갑자기 왜 안 좋지? 가자. 나 그냥 화장실 좀 한 번만. 칠 층이지? 아, 한 층 내려. 여기 내가 수업 듣던 강의실. 칠십, 어, 공칠공삼? 인가? 어, 공칠공이. 여기서
자퇴까지 한 발 남았습니다.
딴딴따란 따라라. 아, 귀찮아. 아! 아, 싫어요, 출입 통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어머, 제대로 돼? 하여튼 학교가 제대로. 저쪽 문 열렸으려나? 옆문?
몰라.
아, 그, 자퇴 한 발? 지금 도서관 가서 대출 확인하고 갑니다. 그래도 저희 학교 꽤 좋아요. 다닐만 하고요. 재미있고요.
재미있었나요?
어, 아, 맞아요.
없었던 것 같은데.
재미없었어요. 약간 그래도 이것저것 많이 했습니다.
아, 그치. 이것저것 많이 하긴 했지.
많이 했어요. 아, 그래도 뭐 누릴 거 다 누리고 갑니다. 잘 있어라. <laughs> 왜? 칠 층이었나? 이 층이었지? 아, 까먹었어. 하도 안 와. 도서관 칠 층 맞음? 아, 칠 층.
아,
이렇습니다. 갑니다. 또 다시 행동. 어, 뭐야, 여기 어디야? 어, 여기 어디더라?
어, 저거 뭐야?
여기 삼 층인가? 아, 한 층 내려가야 되네? 이 층 가야 되는구나. 이 층 가야 되네. 어, 먼저 갈게요. 아, 네.
자퇴 성공.
근처에 맛있는 게, 맞아.
절로 쭉 가면 열린 거 아니야?
맛있는 게 붕어빵 있었는데, 붕어빵 사장님이 어느 시간부터 그만두셔서, 아, 은행 입금이나 하고 갈까요?
아, 어어어어.
네, 입금 좀 하고 갑시다. 야! 예!